아빠 이야기하는 대로 따라해. 오늘
오늘
미술학원을
미술학원
가지 않았습니다.
가지 않았.
똑바로 해라, 이야기. 다시. 오늘 미술학원을
오늘 미술학원
가지 않았습니다.
가지 않았.
입구에서 입구까지
입구에서
입구까지 아빠가 데려다 줬는데 울면서 나왔습니다.
아빠가 데려다 울면서 나왔.
아파트를 한 바퀴 넘게 돌고
아파트를 한 바퀴 넘게 돌고
계속 뭐지? 계속 아빠가 오는지 안 오는지 살피면서
오늘 아빠가 계속 오는지 안 오는지 살피
애를 먹였습니다.
애를 먹였습니다.
집에 오면서도
집에 오면
발음 똑바로 해라. 집에 오면서도
집에 오면서
떼를 부리고
떼를 부리고
길 위에서
길을 위해서
애를 먹였습니다.
애를
다시 이런 일이 있을 경우
다시 이런 일이 있을 경우
미술학원을 끊겠습니다.
미술학원
어린이집에 가다가
어린이집에 가다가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한테
애를 먹이게 되면
애를 먹이
애를 먹이고 말을 안 들으면
애를 먹이고 말을 안 들으면
어린이집을 그만 다니겠습니다.
어린이집 그만
언어치료 가다가
언어치료 가다가
할아버지한테 애를 먹이면 언어치료 그만 다니겠습니다.
할아버지한테 애를 먹이면 언어치료 그만
그리고
그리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잘 받겠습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잘 받겠습니다.